네, 저는 북한에서 온 정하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나는 6.25 성난 때 미 7사단 휘하의 유엔 참전국인 통역관으로 근무한 윤종완입니다. 수백 명씩 가다 그냥 송장을 밭에다 갖다가 쭉 들어놓고 영연에서 삼을 전부 꺼내가지고 그 망태에다 넣어가지고 뭐 뭐 들었어 있었다는 거 적어가지고 본국으로 다 후송시키고 이렇게 하는 부대에 같이 있었으니까 내가. 미군 애들이 원래 숫자도 많이 참전했지만은 이 41군단, 9군단, 10군단, 3개 군단이 미군 애들은 그렇게 많이 왔어요. 와.
저는 죽어나가는 거는 본 적이 없고요. 그냥 뭐 못 먹어가지고 영양실조에 걸려서 이렇게 막 처참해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죠.
그런 사람도 있었어요?
아, 그럼요. <laughs> 제 몸무게가 한국에 올 때 43kg였습니다. 네. 참전 중에, 전쟁 중에 이렇게 전사하신 미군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어디요?
여기 미국인 것 같습니다.
오하이오.
네.
한 사람이 전사해도 저만큼 인간이 아쉽다는 걸 나타내는데,
바이크는 이거 군인들이에요? 아니면 뭐 어떤 경찰들인가요? 그냥 라이더들이에요?
순수 민간인입니다. 군인들 생각해주는 그 단체가 있대요. 자원봉사하는 단체가 있대요.
아, 멋있네요. 네.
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헌병들이 이제 오토바이 부대가 있거든.
네네.
얘들이 헌병들이 하는데 여기는 아니네.
네.
이게 뭐 한도 없냐? 끝도 없어.
근데 진짜 많은 행렬이 지나가네요.
선생님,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혹시 아시나요?
네, 저는 알아요.
이게 무슨 행진곡 같은 건데,
찬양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역시 미국이어서 그런지 좀,
경의를 표하는 거야.
네, 여기 군인들이 이렇게 경의를 표하고 있는 걸 보니까 또 인상이 좀 깊네요. 아, 이게 지금 캐나다예요?
그 비행기에
그,
비행기. 의장대.
네.
소방대원들인가? 경찰인가? 아니, 소방대원 같아?
네, 소방대원들 같습니다. 아,
예비역들 이렇게 태역.
네, 맞습니다.
응? 이건 현역이고.
네네. 아,
예, 멋있어.
네.
배 아니야, 배?
비행기 같습니다. 네.
여기 오바마인데.
오바마 대통령. 군인들 진짜 많았는데 그 군인들이 그 가서 이렇게 가족들이랑 유가족들이랑 이렇게 같이 엎드려 있는데 그 뒤에서 이렇게 예비역들이랑 그리고 또 군인들이 이렇게 뒤에서 경례하고 있는 그 모습이 제일 가슴에 와닿았고 좀 인상이 깊네요. 그리고 좀 살짝 울컥했어요 그때. 네, 근데.
장면은 뭐 여러 가지 장면이 나왔지만, 그 소방대원들 가장 나와가지고서 그 물 호수를 다 뿌려주면서 내가 여태까지 보지 못하던 장면이 나와서 아주 감격했다고. 예. 장례는 전방에서 치를 수가 없죠. 예, 장례를 못 치르고 시체를 그냥 우리는 하급 부대니까 상급 부대로 그냥 넘겨주는 것뿐이죠. 장례는 우리가 안 치렀으니까. 그 국립 묘지에 가가지고 본국에 가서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여기서 뭐 거기 가는 도중에는 그런 격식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미국에서 위주로다가 참전을 해줘서 공산국가를 물리쳐 주었지만은 그 외에도 20 몇 개 국이 자간 유럽에서도 많이 참전해주고 남미, 아프리카 가장도 참전을 해줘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발전이 왔다는 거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네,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뭐 훈련 중에 그리고 또 참전 중에 이렇게 전사한 군인들의 그 마지막 배웅하는 모습을 이렇게 저희가 함께 영상을 봤는데요. 좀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나누면서 그리고 또 많이 좀 인상이 깊었던 그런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